우상호 정무수석이 추석 연휴에 방송에 나와서 당정 온도 차이가 난다고 밝혔습니다.
이제는 이미 다 노정된 분열이고요. 엇박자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뭐 불협화음이 다 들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법사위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은 법사위 자체가 뭐 약해서도 아니고요. 거기 계신 분들이 뭐 특별히 강경해서라기보다는 지금 법사위가 검찰개혁, 사법개혁 다 밀고 나가고 있는 선발대이기 때문입니다. 뭐 대통령실에서 민생개혁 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민생개혁 뭘 하고 계신지 사실 생각나는 게 없죠. 지금 사실상은 정부 부처 개편 그리고 사법개혁, 검찰개혁을 필두로 해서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바꾸고 있는 중인데 너무 급하다 보니 이제는 뭐 레임덕이 아니라 취임덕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과연 민주당에서 대통령실에 누가 귀를 기울이고 있겠는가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. 우상호 수석께서도 이번에 조희대 대법원장 관련해서 좀 지혜로웠으면 좋겠다 이렇게 발언을 하셨었는데.
대통령실의 그 또 다른 관계자 이름을 좀 밝힐 수는 없는데 이런 얘기도 했어요. 우상호 정무수석이 좀 너무 나간 발언 아니야? 또 실언 아니야? 라고 했더니 당이 알아먹지를 못하니까 작심하고 한 얘기라고 얘기를 했어요.
알아먹지 못해서.
네, 대통령실하고 뭔가 엇박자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그렇게 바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실제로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이재명 대통령이 전현희 최고위원 제가 알기로 굉장히 좋아해요. 수시로 뭐 소통하고 있는 걸 또 알고 있고. 그런데 전현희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, 명심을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뭐냐면 당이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 잘 모르겠다. 그 뭘 두고 얘기하시는지 모르시겠어요? 조희대 청문회 왜 했느냐라는 취지예요.